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자, 뭐니 뭐니 해도 계곡이죠. 예, 계곡에 한번 가는 영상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 그 중에서 물이 너무 맑은 천문폭포라고 있어요. 자, 서울 근교에서 갈 수 있는 천문폭포 가는 방법을 대중교통으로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기대를 하시고 고대하시고 천문폭포 가는 방법, 자, 한번 따라오시죠. 출발해요. 지하철 4호선 불암산역에서 하차를 하였습니다. 자, 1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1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이쪽 바로 앞에 횡단보도를 보시면은 이쪽 앞에 왼쪽으로 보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네, 버스 정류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가셔서 30m만 가시면 됩니다. 뻥튀기, 그 다음에 찹쌀도너츠, 찐빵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버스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8번 버스를 타고 갈 건데요. 자, 12번째 정거장 여기 잘 보시면은 고산동 빼뻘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버스를 탑니다. 고산동 빼뻘 정류장에 하차하였습니다. 자, 버스를 잘 내리셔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경로를 보여드립니다. 자, 고산동 빼뻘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에서 가는 방법이 너무 쉬워요. 자, 요렇게 한 20m 가서 여기 횡단보도 신호등 잘 건너셔 가지고요. 저기 농협 있죠? 요쪽 방향은 아니고 요렇게 중곡하고 요쪽 벽지 백화점에서 요쪽 사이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요쪽 사이. 예, 여기 사이. 예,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찾아오시기 쉽죠? 예, 출발할게요. 농협 고산지점 쪽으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걸어오시다 보면 소풍길에는 이런 팻말이 있고요. 이쪽 사이로 이렇게, 예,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야, 영상으로 봤던 이곳을 저도 와봤네요. 자, 이쪽으로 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팻말이 나왔어요. 자, 흑석계곡 0.8km, 800m만 가면 되겠네요. 자, 이쪽 방향으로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에 오시면 수락산 안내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이 있고요. 예, 이쪽 방향으로 조금 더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흑석계곡 0.3km 300m만 더 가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벌써 계곡이 우리 하류 쪽이에요. 야, 벌써들 이렇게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네요. 예. 자, 좀 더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천문폭포를 향해서 갑니다. 자, 오시다 보면 첫 번째 갈림길이 보이고요. 자, 좌측으로 보시면 철계단이 보이죠? 예, 철계단. 첫 번째 나온 철계단은 저는 그냥 바로 패스하고 이쪽으로 쭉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시다 보면 벌써 평일인데도 이렇게 군데군데 물이 있는 곳에는 쉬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갈림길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자, 이럴 때 이정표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왼쪽으로 가셔서 여기 보시면 일단 사기막골 방향, 예, 사기막 고개 방향 쪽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살짝 내려가시면 저기 다리가 있거든요. 자, 저쪽에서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검은돌 방향으로 돼 있어서 그쪽 방향의 다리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 끝부분에서 이정표가 딱 나오는데요. 사기막 고개 방향 쪽으로 가시면 돼요. 약간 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예, 계단 잘 딛고요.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심조심, 경사가 좀 있으니까요. 조심조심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다리에서 이런 길로 한 50m 정도 오다 보면요, 이렇게 조그맣게 기둥 형태의 소풍길 이정표가 있어요. 자, 거기에서 바로 반대편에 이렇게 샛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꼭 나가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천문폭포 쪽으로 바로 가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밧줄이 있는 요 길이 조금 있어요. 약간 미끄러질 수 있는 부분 때문에 밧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밧줄을 좀 꼭 잡으시고 안전에 꼭 유의하세요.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닌데 그래도 꼭 이렇게 좀 잡으시는 게 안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밧줄에서 한 약 20m 더 걸어오니까 자, 바로 천문폭포가 나타났습니다. 와, 저기에요. 아, 지금은 수량이 좀 부족해요. 아, 지금 여름 초입이기 때문에 좀 부족한데 여하튼 위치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천문폭포 도착했습니다. 오, 지금은 수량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조금, 예, 비가 좀 덜 와서 지금 부족한데, 물은 상당히 많습니다.
와, 오, 와, 엄청 차가워요. 와, 와, 이야, 이, 와, 와, 와. 이거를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오, 아, 오, 우와, 와, 진짜, 우와, 오, 짜, 오, 와, 여기가 좀, 와, 여기 명당입니다, 명당. 와, 와, 오, 와, 오, 와, 아, 기가 막히네요. 아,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와, 오, 물이 엄청 맑죠? 와. 자, 가까이서 본 천문폭포. 바위가 위에 그냥. 이야. 자, 오늘은 흑석계곡 천문폭포 한번 와봤습니다. 어우, 오, 이게 큰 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이렇게 한번 즐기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마 주말에는 조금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요. 평일날 한번 낮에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적하면서도 충분히 시원한 폭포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주 자그마한 천문폭포. 어우, 저 한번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강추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버스.
해가 좀 있는 사람 들으시는데.
예, 저기 이렇게 그늘막이 있으면 좋을 텐데 오히려 <laughs> 아, 저쪽엔 있어요?
저쪽에는 해놨는데 여기는 안 해놨어.
아, 그렇구나. 예.
아유,
엄청 더우시죠?
예, 어우, 엄청
와, 지금 며칠째 계속 덥네요. 와, 어마어마하네.
사람 잡아.
<laughs>
아유, 산에 갔다 오셔?
아니요, 이제 가려고요.
가실라고?
예.
아유, 그렇게 해요.
아니, 산에 들어가면 시원할 것 같아서요. 예.
바람도 불고.
예.
여기 조그만 거 시원해.
그죠? 예.
산속은 시원해.
예, 예, 알겠습니다. 잘 살펴가세요.
예.
예. 자, 산행을 하시기에는 안전수칙 꼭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